유리수의 곱셈에서 우리는 다음 두 가지 사실을 새롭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두 수의 부호가 같을 때는 두 수의 절대값의 곱에 양의 부호 플러스를 붙이고, 다를 때는 두 수의 절대값의 곱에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이면 됩니다. 참고로 음수는 수직선에서 방향이 바뀌는 것과 같습니다. 따라서 음수가 한 번 곱해지는 것은 양의 방향에서 음의 방향으로, 음수가 두 번 곱해지는 것은 방향을 두 번 바꾸는 것이기 때문에 다시 양의 방향으로 향하게 됩니다. 이번에는 세 수 이상의 유리수의 곱셈을 풀어보겠습니다. 일 번 음의 이분의 삼이 세 번 곱해져 있습니다. 먼저 앞에 있는 두 수를 곱해주면 두 수의 부호가 같기 때문에 양의 부호 플러스의 절대값의 곱을 해주면 됩니다. 나머지 곱하기 음의 이분의 삼을 적어주겠습니다. 계산하면 음의 양의 사분의 구 곱하기 음의 이분의 삼은 두 수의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음의 부호에 따라서 정답은 음의 팔분의 이십칠입니다. 이 번은 일 번식에서 음의 이분의 삼이 하나 더 추가된 식입니다. 따라서 일 번에서 구한 음의 팔분의 이십칠에 곱하기 음의 이분의 삼을 해주면 되겠죠? 따라서 두 수의 부호가 같기 때문에 양의 부호 팔분의 이십칠 곱하기 이분의 삼을 해주면 정답은 양의 십육분의 팔십일입니다. 예전에 우리는 같은 수를 여러 번 곱하는 것을 거듭제곱을 이용하여 나타내기로 하였습니다. 일 번은 음의 이분의 삼이 세 번 곱해져 있기 때문에 음의 이분의 삼의 세제곱으로, 이 번은 음의 이분의 삼이 네 번 곱해져 있기 때문에 음의 이분의 삼의 네 제곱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. 이처럼 음수도 거듭제곱을 이용하면 조금 더 간단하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. 이때 음수의 거듭제곱은 밑을 나타낼 때 반드시 괄호를 사용하여야 합니다.
음의 이분의 삼의 네 제곱을 괄호가 없이 쓰게 되는 경우 분자에 있는 삼에만 네 제곱이 되어 그 결과가 음의 이분의 팔십일로 달라지기 때문입니다. 삼 번 음의 이분의 삼의 세제곱은 아까 음의 팔분의 이십칠이라고 했죠? 따라서 음의 팔분의 이십칠 곱하기 음의 구분의 사 곱하기 양의 이 점 이. 그럼 앞에 걸 먼저 계산을 해주면 두 수의 부호가 같기 때문에 양의 부호를 붙여주고 두 수의 절대값의 곱 곱하기 양의 이 점 이. 이번에는 두 수를 먼저 약분을 해주고 적어주면 이분의 삼 곱하기 양의 이 점 이. 이번에는 두 수의 부호가 같기 때문에 이분의 삼 곱하기 이 점 이. 이번에도 약분을 해주면 정답은 양의 삼 점 삼입니다. 사 번은 삼 번의 음의 십일분의 일이 곱해져 있습니다. 따라서 삼 번의 정답 양의 삼 점 삼에 곱하기 음의 십일분의 일을 해주면 됩니다. 이번에는 두 수의 부호가 다르기 때문에 음의 부호에 삼 점 삼 곱하기 십일분의 일을 해주면 됩니다. 삼 점 삼은 음의 십분의 삼십삼으로 고쳐줄 수 있고 십일분의 일. 이번엔 약분을 하면 삼. 따라서 정답은 음의 십분의 삼입니다. 자, 여기서 여러 개의 수를 곱할 때 부호를 조금 더 빠르게 찾을 수 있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음수가 세 번 곱해질 땐 음수, 음수가 네 번 곱해질 땐 양수, 음수가 다섯 번 곱해질 땐 음수가 나왔습니다. 이처럼 여러 개의 수를 곱할 때 음수가 짝수번 등장하면 양수, 홀수번 등장하면 그 결과가 음수입니다. 따라서 여러 개의 수를 곱할 땐 절대값의 곱셈을 먼저 한 뒤에 곱해진 음수의 개수로 부호를 찾아 붙여주면 됩니다. 그럼 마지막 보너스 문제 오 번은 음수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으로 홀수번 곱해져 있기 때문에 곱셈의 부호는 음수가 됨을 알 수 있습니다. 절대값의 곱에 음의 부호를 붙여주면 일의 제곱 곱하기 이의 제곱 곱하기 삼의 제곱 곱하기 사로 일 곱하기 사 곱하기 구 곱하기 사. 따라서 정답은 음의 백사십사입니다.
정리할게요. 유리수의 곱셈은 두 수의 부호가 같을 때는 두 수의 절대값에 양의 부호 플러스를 붙이고 다를 때는 두 수의 절대값에 음의 부호 마이너스를 붙여서 구합니다. 참고로 어떤 수에 영을 곱하거나 영에 어떤 수를 곱하면 그 값은 항상 영입니다. 음수 또는 분수가 포함된 거듭 제곱은 괄호의 유무에 따라 그 값이 달라지기 때문에 반드시 괄호를 사용해야 합니다. 끝으로 여러 수의 곱셈에서 곱의 부호는 음수의 개수로 판단할 수 있었습니다. 음수가 짝수번 곱해져 있으면 그 곱의 부호는 양수, 홀수번 곱해져 있으면 그 결과가 음수입니다. 따라서 유리수의 곱셈은 우선 절대값의 곱을 찾은 뒤 곱해지는 음수의 개수로 부호를 정해주면 됩니다. 감사합니다.